자, 이번 시간부터 전산세무회계 일 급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인 강의에 앞서서 전반적인 시험 관련했을 때 오리엔테이션을 말씀드리면요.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전산세무 일 급 같은 경우는 시험에 대한 과목이 재무회계, 원가, 부가가치세, 소득세, 법인세로 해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. 만약 예전에 전산세무 이 급을 준비하셨다라고 한다면 그 전 시험과 지금 세무 일 급 관련했을 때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간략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재무회계다라고 한다면 예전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다만 조금 더 넓어지고 깊어졌다라는 거죠. 몇 가지 주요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강의 시간에 전산세무 이 급에서는 없었지만 세무 일 급에서 등장하는 내용이라는 걸 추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원가회계가 있는데요. 여기서는 표준 원가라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. 예전에 배우셨던 내용은 종합원가 계산까지 하셨었는데 이제 세무 일 급에서는 표준 원가라고 해서 다소 복잡한 내용이 들어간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부가가치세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비슷합니다. 다만 조금 더 깊어지는 내용들은 몇 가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소득세로 해서 우리가 예전에 전산세무 이 급에서 준비하셨던 그러한 내용과 거의 유사하다라는 거 참고를 해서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법인세가 있는데 사실상 전산세무 일 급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라고 하면 바로 이 법인세라는 거죠. 법인세. 법인세를 잘 정리하셔야지 반드시 이 전산세무 일 급을 갖다가 취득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우리가 공부하는 나머지 것들은요, 대세에 영향을 못 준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법인세 관련했을 때 보다 완벽하게 정리가 돼야지 사실상 전산세무 일 급에 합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교재가 어떻게 됐냐면 구성이 지금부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나와 있는 것이 하나의 권으로 해서 분류가 돼 있고요. 법인세 파트만 따로 띄어가지고 또 책이 이제 구성이 됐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께서 준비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은 예전에 전산세무 이 급에서 준비하셨던 것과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깊어지는 수준이었지만 이 법인세 관련했을 때는 새로운 내용들이 등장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론적인 측면에서 보다 집중한다라고 하면 법인세 쪽에 훨씬 더 많은 시간 배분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험에 대한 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요. 연 육 회에 걸쳐서 시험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육 회에 걸쳐서 시험을 본다라는 겁니다. 그렇다라고 하면 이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이 개월 단위로 해서 매번 시험이 있기 때문에 설사 이번에 준비하셨을 때 어, 원하는 점수를 얻지 못해가지고 시험에 어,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요. 다음번에 또 도전해서 시험을 갖다 보면 된다라는 겁니다.
우리 전산세무 일 급 같은 경우는 선발시험이 아닙니다. 자격시험이기 때문에 일정한 점수가 넘는다라고 하면 그 자격을 부여하는 시험이라는 것이죠. 따라서 우리가 시험 기회가 여러 번 있다라는 걸 꼭 명심해야 됩니다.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, 다음에 또 혹시 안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번에 도전을 해서 자격을 충분히 취득할 수 있다라는 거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. 시험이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다라고 하면 굉장히 사람이 압박감을 오게 되는데요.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. 자주 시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다양하게 준비해서 시험을 응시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중간에 공부하시는 걸 포기하지 마시고요. 꾸준하게 준비하신다라고 하면 드디어 원하는 점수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이 시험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합격을 보시면 칠십 점 이상이라는 것이죠. 우리가 시험 준비를 하다 보면 육십 점 이상인 경우와 칠십 점 이상인 경우가 차이가 큽니다. 칠십 점이라고 한다면 훨씬 더 많은 시간 배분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준비하신다라고 하면 우리는 칠십 점을 넘기는 정도의 수준, 예, 뭐 구십 점, 백 점 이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이 합격을 얻기 위해서 한 칠십오 점, 팔십 점 이렇게 합격하셔도 아주 효율적이에요. 좀 더 바란다라고 하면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 사이로 한다면 이상적이라는 거고요. 만약 그 이상을 갖다 더 얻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지금보다 배 이상의 시간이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보다 효율적으로, 그러니까 적절한 양을 갖다 투자를 해서 그거에 대한 결과물로서 자격을 취득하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원한다라고 하면 가급적 이상적인 건 이 정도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효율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의 투입을 해서 이러한 점수를 얻고자 한다라는 거. 그래서, 어, 그래서 이제 너무나 지엽적이고 그 다음에 예전에 한번 출제는 됐었지만 그 이후에 자주 출제되지 않는 내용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내용을 정리하는 수준만 해서 시간 배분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. 그리고 합격률을 갖다 보시면요. 예전에는 아주 그 십 년 전쯤만 해도요. 이 시험을 갖다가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었어요. 왜냐하면 합격률 자체가 아주 심할 때는 일 퍼센트 막 이렇게 해서 된 경우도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렇지 않고요. 십 퍼센트 전후로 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전히, 여전히 이제 합격률 자체는 높지 않아요. 그러니까, 어, 우리가 이제 시험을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합격률 자체가 높지 않아서 많은 시간을 갖다가 이제 들여야 된다라는 거죠. 사실상. 여러분이 이제 준비를 하신다라고 하면 전산세무 일 급을 갖다 취득을 했다? 대단한 겁니다. 오죽하면 세무사 사무실 같은 경우에 전산세무 일 급 자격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자격증에 대한 수당을 지급하느냐라는 거죠. 자, 이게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그 효용 가치가 높고요. 그 다음에 자격을 갖다 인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. 네, 여러분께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면서 전산세무 일 급 준비하셔도 되겠습니다.